지금 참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는 그런 환경에 와 있는데요. 그 아래를 지나다 보니까 이와 같이 버섯이 보입니다. 이 버섯의 이름은 잿빛가루 광대버섯입니다. 잿빛가루 광대버섯. 학명은 Amanita griseofarinosa Hongo라는 그런 학명을 가지고 있고요. 좀 전에 비춰드린 것처럼 졸참나무와 상수리나무를 비롯한 여러 가지 활엽수림 내 땅 위 또는 초원에 홀로 또는 흩어져 납니다. 지금 홀로 나 있죠? 예. 그리고 갓은 4 내지 10cm 정도. 지금 몇 cm나 되는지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. 예, 7cm 나오고 있죠? 지금 잿빛가루가 이와 같이 자에 붙은 거 보이지요? 예. 잿빛가루가 이렇게 붙었어요. 사이즈를 재다 보니까. <clears throat> 그리고 대는 5 내지 15cm. 얼마나 되나 보겠습니다. 예, 요것은 15, 16 가까이 되지요. 예. 잿빛가루가 이렇게 붙습니다. 그리고 대의 아래에는 흰색의 대주머니가 있습니다. 이 아래쪽에 흰색의 대주머니. 조금 더 파보면 쓰러질 것 같아서 제가 조심하고 있어요. 버섯 전체에 회색 내지는 어두운 회색을 띤 갈색의 가루 또는 솜털 모양의 겉껍질막 파편이 있어서 재와 같은 빛깔의 가루를 갖는다 하여 잿빛가루 광대버섯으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. 좀 더 제가 확대를 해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아까 자루 잴 때 묻어난 자국도 보이죠? 예, 잿빛가루들이 이와 같이 이 갓뿐만 아니라 대 전체에도 있어요. 이것은 독버섯으로 위장계를 포함한 소화계, 그리고 신경계에 중독을 일으키므로 절대 먹어서는 안 됩니다. 예, 독버섯이란 얘기예요. 오늘은 잿빛가루 광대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잘 아시겠습니까? 독버섯이니까 절대 드시면 안 된다 강조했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또 뵙죠. 감사합니다.